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고농도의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전국의 대기질이 무척 탁합니다. 현재 인천과 경기, 강원 지역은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요. 퇴근길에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초미세먼지 농도가 계속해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하고 국외에서 유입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오전에는 서쪽 지방 나쁨, 동쪽 지방은 한때 나쁨 단계로 서쪽을 중심으로 농도가 더 짙겠지만 오후 들어서는 전국적으로 나쁨 수준의 농도를 보이겠습니다. 여기에 대기까지 무척 건조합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불씨관리 및 호흡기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권을 보이며 다소 춥지만 한낮에는 서울 육 도, 대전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의 하늘도 대체로 맑겠지만 대기가 건조하고 탁하겠습니다. 낮 동안 강릉과 울진 팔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광주 십 도, 대구 구 도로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동해상으로 비나 눈이 오겠고요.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으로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서해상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도 계속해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다만 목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시작돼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